배우 변우석이 축구선수 손흥민, 토트넘 홋스퍼의 친필 사인이 담긴 티셔츠를 얻었다고 자랑했다. 변우석은 이십오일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한 장의 사진을 올리며 성덕이라고 적었다. 성덕은 성공한 덕후의 줄임말로 평소 선망하던 대상을 만나게 된 상황을 표현하는 말이다. 공유된 사진에는 손흥민 친필 사인이 적힌 노스세븐, 노제세븐 티셔츠 모습이 담겼다. 사인 위에 to 변우석님이라는 문구가 쓰인 것으로 볼 때 변우석이 손흥민과 직접 만나 사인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. 노스세븐은 이천이십이 년 손흥민이 만든 패션 브랜드다. 손흥민의 유니폼 영문 표기 선과 그의 등번호 칠 번을 조합해 브랜드명을 구성했다. 토트넘 팬들이 부르는 손흥민 개인 응원가 Nice One Sonny 도 줄이면 노즈가 된다. 드라마 선재의 업고 튀어로 대세 배우 반열에 오른 변우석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손흥민, 토트넘의 팬이라고 밝힌 바 있다. 당시 변우석은 토트넘 경기가 있을 때 다음날 일이 없으면 무조건 경기를 보고 잠을 잔다고 했다. 변우석은 예전에 길을 가다가 손흥민 선수를 만난 적이 있는데 바로 달려가서 형 진짜 팬이에요라고 말했다며 나중에 알고 보니 손흥민이 나보다 한 살 동생이더라고 웃었다. 변우석은 현재 해외 팬미팅 투어 중이다. 그는 대만과 태국, 필리핀, 인도네시아, 싱가포르 등에 방문한 뒤 내달 육에서 칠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국내 팬들과 만난다.